38. 발람, 무너진 진짜 이유. 민수기 22장에서 25장. 이스라엘의 진군 소식에 외부의 적들은 바짝 긴장했습니다. 그들은 당장 이스라엘의 머릿수를 보고 근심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은 백성들의 죄로 얼룩졌지만 여전히 중심을 잡고 계신 하나님으로 인해 행군은 계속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날 그날의 일정을 착오 없이 완수해 가십니다. 전혀 낯선 입을 통해서도 약속을 재차 확인시켜 주십니다. 모압 왕 발락은 근심 가운데 발람을 찾았습니다. 왕들의 패전 소식을 들었고 이제 자기 차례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발람이 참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에 대한 많은 견해가 있지만 분명한 것은 발람까지도 하나님의 통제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사악한 꾀와 돈에 영향을 받지 않으십니다. 발락은 자리를 옮겨가며 발람에게 저주하게 하고 희생 제물로 신의 환심을 사려고 애썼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발람의 입술을 주장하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고용된 발람을 통해 이스라엘의 미래와 복을 더욱 선명하게 보이셨습니다. 정작 이스라엘을 무너뜨린 것은 그들 자신의 죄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늘 헌신적으로 일하시지만 백성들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으로 쉽게 주님을 떠났습니다. 이로써 옛세대는 바알브올 사건을 끝으로 모두 퇴장하게 됩니다. 나는 왜 무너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응답이나 도움이 없어 무너집니까? 나 자신의 죄와 욕망으로 인해 무너지고 있습니까? 이제 이 질문들을 생각하면서 민수기 22장에서 25장 말씀을 통독하겠습니다.